안녕하세요. 알리마인입니다. 네, 오늘은 절강전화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절강전화 중국 뉴스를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转化支点 이게 절강전화라는 뜻이고, 더, 뭐뭐의, 智能, 우류, 스마트 물류의 之路, 길을 가고 있다. 之路, 루, 예, 길이란 뜻인데, 절강전화는 전통 물류 플랫폼을 대기업들의 물류 팀들과 함께 이렇게 구성을 하고 실행을 하고 매출을 올리는 기업이었는데, 현재는 알리바바가 지분을 투자를 했죠. 그래서 지금 스마트 물류 쪽으로 지금 알리바바와 손을 맞잡고 지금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미래 시대에는 이 소프트웨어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도 소프트웨어가 중요하지만 미래에는 훨씬 더 중요하고 하드웨어를 생산하는 기업들은 성장 모멘텀이 굉장히 안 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이 최근 2, 3개월 한 6, 7개 기업 말고는 사실은 계속 성장주 위주로 조금 섹터를 잡고 투자를 했었죠. 왜냐하면 최근 두세 달은 너무 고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치주 위주로, 가치주라고 해서 뭐 성장이 되지 않을 만한 그런 완전 노후된, 저는 석유화학 쪽은 안 해요. 석유화학이나 그리고 조선업 같은 경우도 저는 중국 조선업이 현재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효율성이 조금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꺼려하는 편이고, 그리고 완전히 부동산 위주로 하는 기업들도 조금 제외를 시켜 놓은 상태예요. 왜냐하면 부동산도 너무 고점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저는 이 부동산이랑 같이 연계되어 있는 건설회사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사실 건설회사는 아직 투자를 한 곳이 없다고, 그러니까 개인 건설, 그러니까 민영 건설회사는 현재 없고, 국영건설, 그러니까 중국의 뭐 철도나 그리고 국가 관련 기관들의 이 건물들, 청사 같은 거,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시청, 청사 같은 건물들, 그리고 또 북경올림픽 오죠. 북경 동계올림픽 왔을 때 이런 동계올림픽 관련 경기장들을 건설하는 이런 국영건설회사들은 제가 투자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민영건설회사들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굉장히 큰 시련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향후 3년에서 길게는 5년 하면 사실 중국 주식이 같이 동반 상승할 때 이런 기업들은 외면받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기업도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중국의 유제품이나 이런 편의점 관련 쪽은 성장 섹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직 중국이 굉장히 넓고, 아직 2, 3선 도시가 아직 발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소비주들, 그리고 이런 편의점 같은 이런 유통, 물류주들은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절강전화 같은 경우도 저는 전통 물류 쪽을 하고 있었던 기업이 스마트 물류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성장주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도 배상도 적게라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했고, 향후 2년 안으로는 적어도 2배에서 3배까지는 성장 점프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 이야기해드리면 될 것 같고, 제 유튜브를 와주신 모든 분들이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